안녕, 반갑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일일 작은씨앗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예배할 준비 되셨죠? 우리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또, 어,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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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날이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날이 날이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가 힘든 시기에도 우리 친구들 특별히 구별하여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는 한 주가 지나면 새 학기에 올라갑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또 형님반에 가서는 더욱 지혜롭게 하시고 더욱 사랑받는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듣고 또 이 말씀의 영양분을 받아 말씀 안에서 자라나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모두 칭찬받고 사랑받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이 어디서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음, 귀한 자녀들 되게 하시고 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어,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찬양 잘했어요? 예, 여러분들의 모습을 어, 혹시라도 영상으로 어, 이렇게 예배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주시면 어, 여러분들의 모습도 밴드에 같이 담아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목사님에게나 우리 선생님들에게, 목사님에게나 선생님들에게 우리 사진을 찍어서 담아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있는지 뭐 안 하고 있는지 어, 보고 싶거든요. <laughs> 그래요. 자, 이 시간 말씀 받겠습니다. 자, 좀 더 목사님 가까이 왔는데 어떠세요? 네, 뭐, 여러분들 좀 가까이 더 보고 싶은 마음에 가까이 와봤어요. 자, 제목 읽을 때 어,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잃었다가 다시 찾았어요. 잃었다가 다시 찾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살아서 운동량이는 하나님 말씀. 자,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또 따라서 읽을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기쁨이 되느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여기 뭐가 있어요? 무슨 장난감이죠? 네, 자동차예요. 빨갛고 멋진 자동차 같아요. 아직 꾸며지지는 않았지만 어린이들, 아주 조그만 친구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는 장난감은 무엇인가요? 만약에 그 장난감을 잃어버렸다면 어떠세요? 되게 슬프겠죠? 여기 콩콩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콩콩이가 제일 아끼던 자동차였어요. 이 자동차는. 그런데 바퀴가 빠졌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는 거야. 며칠을 찾았어요. 하룻밤 자고 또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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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구석구석 다 찾아봤어요. 엄마한테 찾아봐달라고 얘기하고 아빠한테 찾아봐달라고 얘기하고 다 찾아봐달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너무 속상해. 자동차에 바퀴가 없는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야. 너무나 속상했어요. 너무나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 엄, 엄마 아빠는 안타까웠는지 다른 장난감이 많이 있으니까 그 장난감 가지고 놀라고 얘기했어요. 이제 그 장, 자동차는 가, 그만 가지고 놀고 어, 새로운 거 좋은 거 많으니까 그거 가지고 놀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콩콩이는 어렸을 때부터 아주 더 아기 때부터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장, 이 자동차가 너무나 좋았던 거예요. 너무나 좋았어요. 어렸, 그래서 더 찾고 싶었어요. 엄마, 아빠도 콩콩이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같이 찾아봤어요. 같이. 아, 시간 지나서 며칠 막 찾아봤어요. 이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 찾아요, 엄마. 찾고 싶어요. 아, 근데 장난감의 바퀴를 찾았어요. 와, 딱 다 찾아보니까 이 소파, 이 소파 밑에 바퀴가 굴러가 있었던 거예요. 이야, 콩콩이는 너무 기뻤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자리에서 이렇게 콩콩콩 뛰면서 너무나 기뻐했어요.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오늘 말씀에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아서 기뻐하는 이야기가 나온대요. 무슨 이야기일까? 우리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여기 한 아줌마가 있어요. 아줌마가 은, 은 열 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 열, 이미 말해버렸네. 어떡하지? <laughs> 우리 같이 세어버렸네. 우리 한번 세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열 개, 열 개. 와. 그런데 어느 날 세어보니까 이 은이 굉장히 주, 중요한 은 동전이, 은잎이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 내가 분명 어디, 여기다 두었는데 어디 갔지? 어디로 갔지? 하면서 동전 하나를 하루 종일 찾았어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찾았어요. 이 동전은요, 남편이 준, 어, 은이거든요. 이 은은, 이 은, 동전, 은화는, 어, 하루 종일, 한 사람, 어른이 하루 종일 일해야 받을 수 있는 그런 돈이었어요. 그만큼 귀중했고 남편이 줬기 때문에 더 중요했죠. 귀중했죠. 그래서 동전은 온 집안을, 이 동전의 주인 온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어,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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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막 이렇게 찾은 거예요. 그렇게 찾아봤어요. 물건을 들어보기도 하고 주머니를 다 뒤져보기도 하고 혹시 바닥 밑에 깔렸는지 찾아보고 아까 콩콩이처럼 온 집안을 하나도 빠짐없이 살펴봤겠죠.
근데 청소하고 다 다시 한번 뒤져보니까 땡그랑 이렇게 뜨랑 땡그랑 하면서 동전이 떨어져 있었네요. 동전 주인은 너무나 기뻤어요. 그래서 기뻐서 친구들 다 불렀어요. 그리고 오늘 소중한 동전을 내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어. 정말 기쁘다고 말하면서 친구들도 친구들과 함께 기쁜 마음을 함께 나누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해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바퀴를 찾은 콩콩이의 마음, 그리고 동전을 찾은 주인의 마음 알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끼는 장난감, 그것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찾은 느낌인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와, 아빠 최고, 아빠가 찾았어, 아빠 최고, 엄마가 찾았어, 엄마 최고. 목사님도 어, 우리 아들, 딸이 있는데 그 아들, 딸이 어, 장난감을 잃어버렸을 때 막 구석구석 목사님이 같이 찾아보고 찾아주면 아, 아빠 최고 막 이렇게 어, 막 뽀뽀도 해주고 안아주기도 하고 막 그런 것들을 기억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럴 것 같아서. 동전을 찾은 주인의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왕따 당하는 사람들, 잘못을 많이 했, 많이 해서 어, 또 버림당하고 또 어, 너무나 죄도 많이 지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친구가 되어줬어요. 그런 친구가 되어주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못마땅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요 사람들. 요 사람들. 그렇게 쳐다보는 사람들. 스스로 그들은 다 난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있어. 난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바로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잘못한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아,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은 어떻게 저런 사람들과 어울리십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동전 찾은 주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거예요. 동전을 잃어버린 사람이 동전을 찾고 나서 친구들을 불러서 함께 파티를 하고 기쁨을 나눈 것처럼 예수님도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를 찾아다니시고 또 함께, 함께 그들을 찾으시는 데 기뻐하신다 라는 파티를 열, 연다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녀들을 찾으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못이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큰 파티를 열고 기뻐하신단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잃어버린 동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또 제 마음대로 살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아버지가 되세요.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작은씨앗 유치부 한 사람 한 사람, 이 영상을 보는 친구 한 사람 한 사람, 또 같이 우리 현장에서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소중히 여겨주세요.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예수님 내가 잘못했어요. 하고 깨닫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여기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을 찾은 것들을 기뻐하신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 이런 죄 졌어요. 하나님, 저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남 몰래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내 마음에 부끄러운 일들이 있나요? 내 마음에 어, 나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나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죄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은요, 내 힘으로 잘못을 돌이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을 찾고 믿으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을 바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기다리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잃어버렸다가 찾은 사람들이, 목사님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기뻐하신다는 걸 잊지 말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들었어요.
한 사람, 잘못했던 한 사람을 찾았을 때 너무나도 하늘에서도 기뻐하시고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우리가 너무나 귀중하게 여기는 장난감을 잃어버렸다가 찾았을 때 기뻤던 것처럼 우리들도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사람인 것을 알고 예수님을, 하나님을 더 잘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잘못을 저지르고 또 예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예쁘게 더 잘 지내는 사랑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너무 보고 싶네요. <laughs> 이 영상 음, 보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